실천하겠다 해갖고 이 이렇게 소세서원 그렇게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이, 이것에 대한 이제 내용을 동서양의 자연관으로 좀 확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서양의 자연관은 <clears throat> 일단 동양부터 보겠습니다. 동양은 상위적, 상의와 이 상의와 화해의 대상입니다. 이게 상의와 화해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해요. 그래서 그것을 상의라는 것은 서로 간에 연관이 있는 거예요. 그것을 유기적 관계와 화해라는 것은 서로 간에 있어서의 그 평화롭게 잘 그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조화 그래요. 그래서 동양의 자연관은 유기적 관계, 모든 것이 연관이 돼 있다. 그러면서도 불구하고 모든 게 조화롭게 자리 잡고 있다라고 해서 유기적 관계와 조화의 대상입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을 우리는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면 상의와 하회의 대상입니다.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게. 그래서 이제 유학에서는 이러한 동양의 자연관을 자연의 생명력에서 도덕적으로 해석하죠. 이게 뭐냐면은 유학은 이 천으로 인해서의 만물이 구성이 돼 있어요. 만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회가 유교에서는 어떻게 봐요? 하늘이 내린 모든 거에 예, 그, 예, 움직임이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마치 기독교에 있어서 하나님이 천, 하느님이 뭐를 만들어요? 이 세상에 만물을 창조했다, 이 얘기나 이게 같은 얘기예요. 도가에서도 도가 도, 도생일 하면서 도생일, 도가 하나를 생산하고 하나가 둘을 생산하고 이러면서 이제 만물이 생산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 개념은 이게 유교의 개념이나 아니면은 기독교의 개념이나 이 도가의 개념이나 이 부분이 같이 동일한 형태에 있어서의 얘기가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중, 이게 도교하고 도가하고 유교가 중국에서 나왔죠. 그래서 기독교가 거기에 들어갔을 때 초기에는 엄청난 반응이 좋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공산주의가 사회주의가 되면서 아, 뭐라고 했습니까? 종교는 마약이다. 종교는 마약이라고 해서 이게 많이 이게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많이 사라졌죠. 그